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법구경 무상품 1장, 그 중에서도 시간을 쏜살같이 흘려보내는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와닿는 무서운 이야기에 대해 한번 편안하게 수다를 떨어볼까 합니다. 다들 차 한 잔씩 준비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준비되셨죠? 시일이과 이날이 이미 지나니 명역수감, 목숨 또한 따라서 줄어드네. 여소수어, 적은 물의 물고기와 같으니 사유하락, 이 무엇이 즐거우랴. 시일이과 명역수감. 캬, 뭔가 랩 가사 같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어쨌든. 하지만 이건 단순한 힙합 비트 위에 얹어진 랩 가사가 아니라 무려 묵직한 가르침이 꽉꽉 담겨있는 법구경 말씀이라는 사실. 이 멋진 구절의 뜻을 풀이해보자면 이날이 이미 지나가 버렸으니 우리의 소중한 목숨 또한 그만큼 따라서 줄어드는구나. 그 첫 줄부터 아주 그냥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드는 촌철살인의 문장이네요. 마치 시간은 금이다 라는 우리 모두가 익히 아는 명언을 뭔가 고대 동굴 벽화 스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고 심오하게 표현한 느낌이랄까요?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우리가 매일매일 그저 별 생각 없이 룰루랄라 신나는 일상의 연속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정신을 차리고 아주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보니 우리의 목숨은 야금야금 조금씩 꼬르륵 줄어들고 있다는 슬픈 사실. 마치 눈앞에 있는 너무나 맛있는 과자를 먹는 행복한 즐거움 뒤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무시무시한 칼로리 폭탄 같은 씁쓸하지만 피할 수 없는 현실이죠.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맛있는 과자를 포기할 수는 절대 없겠지만요. 여소수어 사유하락. 자, 다음 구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과연 이건 또 무슨 심오하고 오묘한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줄까요? 다 같이 집중. 물이 아주 적은 웅덩이 속에 가련한 물고기와 같으니 이 덧없는 삶에서 무엇을 즐거워할 수 있으랴. 아, 왠지 갑자기 분위기가 다큐멘터리 얕은 물웅덩이에 갇혀서 옴짝달싹도 못하는 불쌍한 물고기 한 마리를 한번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상상해보세요. 첨벙첨벙 아무리 필사적으로 발버둥을 쳐봐도 안타깝게도 탈출은 불가능. 쨍쨍 내리쬐는 뜨거운 햇볕은 온몸을 지글지글 익혀오고 숨은 턱턱 막혀오고 정말이지 상상만으로도 얼마나 괴로울까요? 바로 이 웅덩이 속 물고기가 뜬금없지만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 쉴 새 없이 쏜살같이 흘러가는 야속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마치 물이 점점 말라 비틀어져가는 웅덩이 안에 갇힌 불쌍한 물고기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다가오는 죽음을 향해서 쉼없이 맹렬하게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으악, 끔찍하네요. 다시 생각해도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의 든든한 조력자, 웹 검색 찬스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법구경 무상품 1장에 대해 인터넷에서 정보를 좀 더 심층적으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더 무시무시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 함께 알아볼까요? 제석천의 슬픈 운명. 헐 하늘을 멋지게 다스리는 제석천조차도 인간으로 환생해야 하는 슬픈 운명을 피할 수는 없었다고 하네요. 헐신도 얄짤없다니 정말 충격적인데요. 하지만 우리의 제석천님은 결국 부처님께 귀의하여 그 무시무시한 고통에서 마침내 벗어났다는 감동적인 훈훈한 결말. 역시 불, 법, 승, 이 세 가지 보배, 즉 삼보의 힘은 정말이지 대단하네요. 옹기장이의 딜레마. 옹기장이가 아무리 혼신의 힘을 다해서 멋지고 아름다운 그릇을 만들어도 결국에는 언젠가 깨지고 부서지듯이 슬프게도 우리네 덧없는 인생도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슬픈 진실. 금수저, 흙수저 그 어떤 수저를 들고 태어났든 간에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똑같이 흙으로 돌아간다는 뼈를 때리는 팩트. 뼈 맞았으면 인정하는 부분인가요? 죽음은 하이패스. 늙음과 죽음은 마치 고속도로 하이패스처럼 우리를 슝 하고 순식간에 지나쳐갑니다. 아무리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서 젊음을 억지로 유지하려고 발버둥을 쳐봐도 아무 소용없다는 거. 시간이라는 녀석은 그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그리고 무자비하게 적용되는 아주 무서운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대체 어쩌라는 건데? 자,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쭉 듣고 나니 아마 이런 불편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멀스멀 기어다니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니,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맨날 덧없다, 죽는다, 괴롭다. 이런 우울한 이야기만 계속하면 듣는 사람만 더 우울해지잖아. 네, 맞습니다. 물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덧없음을 얼마나 제대로 그리고 정확하게 아느냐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다이어트를 결심했을 때 음식 하나하나의 칼로리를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는 것처럼요. 칼로리를 알아야 맛있는 음식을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히 조절해서 먹을 수 있듯이 우리 삶의 덧없음을 제대로 알아야만 현재 이 순간을 더욱 소중하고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법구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은밀하게 속삭입니다. 쉬. 귓속말, 집착은 no. 자유를 yes.
덧없이 사라질 것들에 더 이상 집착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바로 이 찰나를 마음껏 즐기세요. 오늘 하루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고 신나는 일을 신나게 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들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 겉모습만 억지로 꾸미는 부질없는 행동은 이제 그만. 당신의 내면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가꾸면서 진짜 나를 찾아 떠나는 용감한 여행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작은 것부터 실천. 나중에 언젠가 해야지라는 핑계는 이제 노. 지금 바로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부터 책 한 페이지라도 읽기, 매일 아침 명상 5분 하기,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에게 따뜻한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기, 뭐든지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법구경 무상품 1장에 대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조금은 무섭고 불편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우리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되돌아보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론은 뭐다? 인생은 생각보다 훨씬 짧다. 그러니 너무 늦기 전에 오늘 하루를 후회 없이, 그리고 최대한 행복하게 살자. 그럼 저는 다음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 보따리를 한가득 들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